저 이거 한 번만 걷어주시면 안 돼요? 네. 저 아직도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의리 있게 엥?
TV에 나온 TV에 나온 사람이 내 옆에서 설거지를 도와준다고?
제가 더 그래요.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근데 진짜 하얗신 것 같아요. 엄청 하얗시다.
아, 제가요? 아닙니다. 저보다 훨씬 하얘시구만.
저도 같이 해요.
네. 도와주시면 감사하죠.
장갑 끼고 해요.
잘 닦이는지 안 보여가지고 이거 끼면 저는.
네? 아니 근데 손
저 안 끼고 해요.
둘이 왜 이렇게 하얘? 너무 하얘.
진짜 하얘세요.
<laughs> 아니 저보다 더 하얘.
아니 근데 나 도망갈게. 나 까만 콩이라서.
어디가 까매요?
나 까만 콩이라서 도망갈게.
진짜 세수하듯이 발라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끼시는 걸 추천할게요. 진지하게.
진짜 괜찮아요. 제가 잘 닦였는지 안 닦였는지 볼게요. 이거하고 핸드크림 바르면 돼가지고.
그러면 제가 첫 번째로 할게요.
좋은데요?
뭔지 알죠? 그 Step by step.
알죠, 알죠. 오케이.
뭐 하냐고 둘이.
중간에 나언 씨가 살짝 들어왔다가 빠진 것도.
맞아요.
뭔가 둘이 두개 두려고 그냥.
복선 아니야, 복선?
삼각관계 복선?
나언 씨도 그럼 휘연 씨한테 약간 관심 있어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둘이 관심이 없으면 둘이 막 설거지 하고 그럴 때 말 안 걸잖아.
말랑말랑하다. 그쵸, 그쵸.
그런가?
그런가 봐.
의식해가지고 간 것 같아.
그럼 저 일단 이 짜잘한 것들 먼저 하고 있을게요.
저 그리고 설거지를
거기 거의 5,000원 나왔거든 지금.
아니에요. 안 남아.
여기 5,000원 정도 나왔어.
잘하고 못하고 괜찮습니다.
되게 덜렁거려가지고 저.
내일 먹기 전에 한 번 더 닦아야겠다.